안녕하세요. K-에듀파인 사립유치원 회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립유치원 회계 시스템의 지출 유형 중 일용임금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용임금은 교직원이 아닌 자에게 강사료, 원고료 등을 지급하는 경우로 내역을 일괄 등록하여 품의를 생략하고 원인행위부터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용임금을 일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출관리 탭의 지출 지원에 있는 일용임금 관리 메뉴로 이동하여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용임금 정보 팝업에서 지급 예정 일자를 선택하고 수령인 검색 버튼으로 수령인을 설정합니다. 다음으로 예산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예산 내역과 보수 금액 및 보수 구분을 입력하고 최종 내역을 확인 후 저장합니다. 참고로 수령인 여러 명의 일용임금을 작성하는 경우 작성한 수령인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적용할 수령인을 대상으로 선택한 후 일괄 적용 버튼을 누르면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용임금 원인행위를 위해 작성한 일용임금 내역을 선택하고 원인행위 버튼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이전에 작성된 일용임금 내역을 복사하여 원인행위 진행도 가능합니다. 원인행위 작성 화면으로 이동하여 상단에서 제목, 개요 등 기본 정보와 중단에서 예산 내역, 그리고 하단에서 수령인 및 금액 등 내역을 확인합니다. 참고로 예산 내역과 거래처는 일용임금으로 일괄 등록된 값이므로 수정이 불가하며 지급액은 필요시 원인행위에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일용임금은 원인행위 시 거래처 정보 탭에서 공제 내역을 입력합니다. 거래처 정보 탭에서 거래처를 확인한 후 일용공제관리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용임금 공제관리 팝업에서 공제 내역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등록합니다. 먼저 해당 거래처의 소득 구분을 선택하고 예산 정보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공제 정보를 입력한 후 저장합니다. 다수의 수령인에 대해 공제를 입력하는 경우 상단의 기준 정보 적용, 공제 생성, 공제 수령인 적용, 기타 공제 생성, 지급 방법 적용 등의 버튼을 통해 일괄 등록이 가능합니다. 공제 내역 등록이 완료되면 저장 및 결제 요청을 진행하여 원인 행위를 마칩니다. 이후 지출 결의, 지급 명령, 이체 확정 순으로 지출을 완료합니다.